진짜 아 이건 제가 먹었던 커피고요. 아, 아 이거보다 두꺼비 마크가 더 나으려나? 네, 뭐 별 차이는 없지만 아무튼 요새 알고리즘에 슈스케 투라든가 지붕 뚫고 하이킥이라든가 무한도전이라든가 소닉이라든가 소닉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제가 어릴 때 좋아했던 것들이 알고리즘에 뜨는데 구글도 진짜 무심한 것 같아요. 그때 그 시절이 두렵, 두렵대라, 두렵대란다. 그립게 만들잖아. 왜 그런 것들을 보게 만드는지 가슴 미어지게. 가끔 예전에는 옛날 추억들을 보면 아 그랬었지 하고 이제 하고 마는데 요새는 추억 예전에 이제 추억이었던 것들을 접하게 되면은 지나간 것에 대한 지나간 것에 대한 어떤 감정이 되게 큰 것 같아요. 그게 그 감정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나간 것에 대한 아쉬움이 너무 큰 것 같아요. 아쉬움도 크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즐겼던 나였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즐기지 못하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의 나는 그때의 나하고 다른 것 같고 여튼 그렇네요. 구글 알고리즘이 아 좀 아 사람 가슴 미어지게 만드네. 그러니까 과거는 과거고 현재는 현재고 여러분들은 글쎄요, 현실에 충실하면서 살아가고 있나요? 네, 다들 당연히 현실에 충실하게 살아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안 그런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됐을까요? 다 도태되고 패배자고 그런 걸까요? 뭐 저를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아무튼 이상입니다.